젊고 건강한 사람의 지방에서 추출한 줄기세포입니다. 줄기세포는 재생과 항염작용을 돕는 유효성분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면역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세포막의 항원 때문입니다. 줄기세포를 누구나 효과적으로 사용할 순 없을까? 티스템의 연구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먼저 지방으로부터 분리한 줄기세포를 배양합니다. 줄기세포의 세포막을 파쇄하고 미세필터로 줄기세포 파쇄물을 걸러내어 안전한 유효 펩타이드만 정제합니다. 정제된 유효 펩타이드를 동결 건조된 파우더 형태로 담아냅니다. 이렇게 항염 재생 효과가 있는 유효 펩타이드만 분리한 STEM-X가 완성됩니다. 젊고 건강한 타인의 줄기세포를 사용할 수 있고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은 낮아지며 보관 방식에 제약이 적어 유통이 편리합니다. 세포막을 제거하여 누구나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줄기세포 플랫폼 기술, Membrane-Free Stem Cell Technology. 모두를 위한 줄기세포 기술, 한계를 뛰어넘는 티스템만의 기술, 줄기세포 기술의 패러다임 전환, 티스템.